Yeah, I'm gonna go back tomorrow. Last day. Oh yeah.
You wanna go like right here?
Here's 어디?
선수 맞아요? 선수 생각?
Welcome 베를린. Welcome 베를린.
아니 이걸 찍어야 하나요? 너무 혼자.
뭐 잘생겼는데? 제카야?
적응하셨어요?
나 시차 적응 실패했어. <laughs> 도란아 이거 가벼워?
이거 짐이 좀 많이 들어서 좀 무겁네요.
아니, 다시 해, 다시.
아, 네.
도란아 이거 가벼워?
이거
아, 옷 따뜻하게 입고 오셨네.
개 추워요 밖에 나가면. 도란아 가벼워 이거?
이거 너무 가벼워서 하늘을 날아다녔어요.
진짜 밖에 그렇게 날아다닐 정도로 가벼웠구나.
비행기 타고 날라왔어요.
도란아 제카 어딨니?
혼자 쉬고 있는데요. 다 일어서서 고생하는데. 다 찍었어요?
Welcome. Welcome 베를린.
편해 보인다 얼굴이. 밥을 안 먹었거든? 터키 도끼를 아예 안 먹는다 했는데 계속 물어봐가지고 진짜 안 먹어도 돼요? 진짜 괜찮아요? 16시간 넘게 비행기 타면 진짜 괜찮아요?
물어봐주긴 하잖아.
소통이 안 된다, 소통이 안 돼.
아니야, 여기 안 물어봐.
우리 그냥 치킨 or beef.
야,
치킨. 새벽이야. 아니, 한국 날씨 새벽이야.
여기는 한국이 아닌가? 나가야 돼. 나가면은
Maybe tomorrow.
Yeah, I'm gonna go back tomorrow. Last day. Oh yeah.
You wanna go like right here?
Here's 어디?
선수 맞아요? 선수 생각?
올 때 내 폰도 가져와줘.
폰? 아, 폰 거기 있어?
충전하고 있어.
아.
현정아 오늘 컨디션은?
저요, 잠시만요.
왜 바쁜 척 하냐고.
저요? 저 바빠요.
바지 사이즈, 바지 더 없죠? 한 사이즈만 높으면 좋겠네. 지금 뭔지 모르겠어.
<laughs> 보호는 해주지. <laughs> 도란아 오늘 컨디션은?
아, 저 근데 너무 잘 잤어요.
진짜 개꿀잠 잤어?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아니, 암막도 잘 되고 호텔 방이 좀 건조한 거 빼고는 다 좋았어요. 베개만 들고 왔거든요. 이불까지 들고 오려다가.
예?
하나, 둘, 셋, 넷. 어제부터 뒤졌는지 살았는지.
저는
여기 제로 스프라이트 진짜 맛있어.
이거 안 되겠다. 익스트림은 없니?
야, 디귿자에
그거 하고 왔어? 유튜브 보다가 새벽 5시에 바로 기절.
2시에 바로 잤는데.
나 2시간 반에 잤어.
나 4시간 잤어, 4시간.
나 7시간 잤어.
도현아 살아 있었어?
어디 갔다 온 거야? 다른 호텔에서 자고 왔지. 이거 어제도 안 보이고.
해명하세요.
엘베 잘못 내렸어.
그러니까 왜 엘리베이터 안 타고 왔지?
아니, 알리바이가 부족해.
엘베 탔는데 위에 한 칸 위에서 내렸어.
네, 가나요?
이따 보자.
아, 지금 감독님.
아, 예?
예?
네? 감독님 감독님
진짜가 있었네.
원래 네, 모르시고 계시다가 한 1, 2분 전에 아셨어요.
와야 되는 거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준비는 해야지.
일 너무 열심히 하신 거 아니에요?
나 이거 하려고 왔잖아.
선수들보다 8에서 4.
월즈잖아. 우리 팀 두 번째라고.
쉬엄쉬엄 하세요. 쉬엄쉬엄.
저 여기에 빅 여드름 났는데?
아,
어디?
이거 경기력 지장 생기겠는데 나중에.
굳이 그렇게까지 조명으로 봐야 돼?
아니, 나 아침에 한번 혼내려다가 내가 혼나가지고.
아, 그래?
좀 있으면 가라앉을걸? 야. 아니, 뭐 하고
아니, 여기서 배우자까지 청구하시려는 것 같은데.
메뉴 고르고 What?
그래서 그거 나오네.
오늘 텐션 좋은데?
넥타이가 좀 포인트.
브룩스 브라더스.
아, 부부 거예요?
감독님 옷이 오늘 멋지네요. 뭐예요?
결혼 이제 들어가는
감독님.
아니, 브랜드명
도움이 안 돼, 도현아.
아, 20만 원 언제 갖고 올래?
뭐 얼마?
MVP 500만 원 어디다 떼먹었어 이 새끼야.
이거는
꽤 맛있네.
야, 오늘 환주 텐션 넘치는데?
휴지 있어요?
또 올렸어?
환주야 그만 흘려. 아까도 흘렸잖아.
한주 형이 보여달라 해가지고.
왜? 유튜브에서 보면 이거 1초 안에 넣던데.
네, 너도.
건우 도전.
할 수 있어. 내 생각에 넌
건우야 가자.
아, 저 콜라 탄산 한 번 못 먹어요.
너 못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
아니? 내가 왜 해야 되지?
건우 사춘기 온 것 같은데?
뭐야 이거?
건우 5개, 도현이 5개.
보이지 않아요? 지금?
잘못 들은 거지?
아니, 정확하게.
아니, 나 눈이 말똥말똥.
World! Woo! Alright, so we need top, jung, mid, ADC support.
<laughs> Nice. Okay, and now you're gonna be like, you can drop it. You can drop this.
아니야, 저.
Yeah.
신이시여.
제카와 아이들이야?
Yeah, nice.
덤벼봐라 하면서.
That's good. 3, 2, 1. Oh yeah.
Do you want to?
Are they gonna play in their jacket? Cool, one of these. Thank you. Come at me, bro. 2, 1. Nice. Yeah, that works. Okay, we'll take the glasses. Flex the jersey.
For copyright reasons.
<laughs> Okay. 45.
입모양이 열받네.
Perfect.
So are they done?
Those two are done, yep. We just need the rest of the team stills.
가자.
Sorry.
That's good. And then just stay there and turn them this way. Yeah. Perfect.
아 근데 이거 지그재그로 안 하는 거 진짜.
아니 이거 지그재그가 국룰인데 이거는 국룰 위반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국 위반인데. 뭐야 이거? 이거 눌러야 돼?
아니 가라고.
차라리 水果也都好。